그래서 그런 말 많잖아요. 우리 막 환자분들도 물어보는데 잇몸이 선천적으로 안 좋다, 어떻게 하냐, 우리 엄마 아빠 이가 다 흔들려서 틀리다, 그게 이제 뭐 유전적인 게 진짜 크냐 걱정하는 경우 되게 많아.
맞아요.
치아가 약한 사람과 강한 사람이 나눠져 있나요?
그죠?
선천적으로요.
선천적인 것도 있고 후천적인 것도 있는데 선천적인 게 확실히 있는 것 같긴 해요.
크라운을 깎는다 하면 치아를 깎잖아요. 근데 그 강도가 진짜 천차만별로 엄청 달라요. 어떤 사람은 한 3의 힘으로 치아가 깎인다고 하면 어떤 사람은 10의 힘에도 치아가 안 깎이는. 충치라는 게 결국 그걸 이제 파고드는 거잖아요. 그거를 이제 버틸 수 있는 정도가 많이 달라요. 유치도 그런가? 애들?
유치도 확실히 그래요. 치료를 하다 보면 진짜 손이 아파서 막 단단한 애들이 있고, 애들이
애들이? 핸드피스가 고장난 거 아니야?
그런 것도 의심을 많이 해봤죠.
쑥 들어가는 경우도 있잖아.
그쵸, 그쵸.
그거는 실제 치료를 하지 않으면 겉면으로는 알기 정확히 어려운데, 확실히 그런 부분에서 선천적인 차이가 나중에 그 치아의 건강을 좌우한다.
네.
탈모랑은 다른 계열의 유전인 거죠.
탈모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우리 엄마 아빠가 뭐 이가 다 흔들려서 빠졌어요. 흔들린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잇몸이 좀 안 좋은 거고, 우리 엄마 아빠가 뭐 우식 충치가 많아서 충치가 있어요. 이런 거는 치아 자체의 그거잖아요. 충치는 이제 유전은 아니고 잇몸은 어느 정도 유전적인 경향이 있다고 말씀드리긴 하는데, 아까 우리가 치아 강도를 생각해 보면은 충치도 어느 정도 치아가 좀 단단하게 타고난 사람들은 좀 덜 썩고 이런 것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잇몸이 좋은 분들이 충치가 잘 생기는 분도 있고, 치아가 좀 약한 편인데 잇몸이 정말 튼튼한 분이 있거든요. 나이가 60, 70이 돼도 잇몸이 정말 이제 20대, 30대 같은 잇몸 가진 분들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치아가 다 갈려 있어요. 다 갈려 있거나 다 깨지거나, 그래서 결국에는 치아 수복 같은 걸 하지 않으면 나중에 이가 다 갈려서 이 턱관절에 문제가 생기거나 그런 경우가 사실 되게 애매해지거든요. 잇몸만 건강하다고 되는 게 아니라 두 개가 같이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각 특성에 따라서 나중에 관리해야 되는 부분이 달라지지.
제가 이거를 생각한 게 뭐냐면, 기욱쌤은 충치가 없어요. 근데 기욱쌤의 치열이나 교합이 정상은 아니거든요. 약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느낌이 아니에요. 저는 약간 충치가 있었어요. 어금니 쪽에 학창시절. 그리고 저는 교합이 되게 좋은 편이에요. 약간 타고난 대로. 딱 한 가지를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제 아들 다모가 저랑 교합이 좀 비슷한데 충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생각한 게, 충치는 일반적으로 이제 식습관을 갖고 있고 일반적인 양치 습관이면은 잘 안 썩는 거야.
개인적인 의견인 거지.
아니, 내가 근데 애기들도 많이 보고 하니까 애들을 보고 치열도 보고 다 봤을 때 무조건 막 좁고 삐뚤삐뚤하다고 썩는 것도 아니고, 제가 다모를 키워보니까 다 그런 거예요. 다모가 이제 제가 그렇게 신경을 많이 못 써줬거든요. 제가 아무리 소아치과 의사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제 원칙이 지키는 것들이 몇 개 있었어요. 양치하는 습관은 기르기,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인지시키고, 그리고 이제 식습관을 초반에 이 나왔을 때 나오는 시기 동안에는 꼭 제한을 좀 해주기. 뭐 간식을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먹어 이런 건 아닌데 이제 그런 원칙을 딱 지켜줬는데 안 썩는 거예요.
그거 유전일 수 있잖아요.
아, 근데 완전 치열이 달라. 지금 치열이 막 이렇잖아요.
저 치열 좋아요. 이분이 잘 모르는데 하악턱과 상악턱에 부조화만 있을 뿐이지 치열이 좋아요.
아니야, 그 위턱 자체만으로도 부조화가 있잖아요. 여기 슬슬 삐뚤삐뚤하잖아. <laughs>
아, 근데 충치와 치열이 상관이
상관은 있긴 하죠.
치열이 안 좋으면 충치 생길 가능성이 당연히 높아지지.
높아지지. 왜냐면 빠지기 힘드니까, 치태 같은 게. 근데 어쨌든 건강하잖아요? 그러는 거 보면은 그거보다는 더 큰 요인들이 있다.
나는 이게 근본적으로 이가 건강하다는 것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아. 안녕하다. 건강한 건 아닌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임플란트도 안 썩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건강한 건 또 아니듯이 내 이가 어떻게 보면 병균들한테 맛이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어쨌든 충치나 이런 것들은 타고난 영향이 상대적으로 적고 잇몸은 많다.
어떻게 생각해요?
나는 둘 다 타고난 영향이 크다고 생각해. 그런 것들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게 영구치열을 가진 청소년들이거든. 중고등학생들. 얘네들은 어떻게 보면 성인에 준하는 영구치열을 가지고 있는데 정말 많이 썩는 애들은 좀 이게 관리랑 상관없이 뭐 물론 식습관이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특히나 이제 집에서 막 부모님들이 엄청 관리시키고 걱정하고 이러는데 올 때마다 치아 상태가 안 좋아져 있는 거예요. 그때 내가 느꼈을 때는 그래도 유전적인 영향, 타고난 영향이 크지 않나. 근데 난 궁금한 게 이제 시연쌤은 이게 두 가지 중 하나를 버려야 된다. 잇몸이 엄청 안 좋거나 나는 이제 충치가 엄청 많이 생기거나 어떤 걸 택하고 싶어요? 뭐 하나는 포기해야 돼.
잇몸을 선택해야죠. 잇몸이 건강한 거.
치아가 안 좋은 편이 낫지. 정말 뭐 이상적으로 매일매일 치실을 하고 90% 이가 깨끗하게 관리가 된다 하면 충치는 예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더 많고, 근데 잇몸 치주염 같은 경우에는 세월이 흘러가면서 물론 관리 열심히 하면 좀 나아지긴 하는데 타고나게 안 좋은 분들은 계속 이제 뭐 5년, 10년 이렇게 보다 보면 결국에는 이제 좀 안 좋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리고 우리가 치아 치료는 할 수 있는 게 사실 좀 많잖아요. 뭐 우리가 충치 치료 같은 것도 있고 뭐 신경 치료하고 뭐 크라운 치료도 하고, 물론 그것도 나중에 문제가 되긴 하지만 잇몸은 사실 뭐 잇몸 치료나 이런 것들을 하지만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결국 발치하고 임플란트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근데 임플란트 했다고 또 그게 끝이 아니잖아요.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임플란트도 나중에 임플란트 주위염이 오고 그렇게 되면 그 다음 옵션이 생각하기 어려워요. 잇몸 안 좋으신 분들이 더 관리가 힘들지 않을까.
저도 아까 잇몸인데 잇몸이 안 좋아졌을 때 회복시키기도 쉽지 않고 건강에도 되게 좌우를 많이 받는 것 같고.
컨디션에 따라 많이 좌우되고 전신적인 영향, 우리가 아무리 건강하게 관리를 했더라도 뭐 정말 뭐 암에 걸리거나 막 컨디션이 극도로 떨어지는 시기가 있잖아요. 그 시기 때 잇몸이 확 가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옛날에 젊을 때 좀 아픈 시기가 있었어요.
그때 여기 아랫니 잇몸이 확 내려갔거든요. 지금 그게 회복이 아직도 안 되잖아요.
우리가 잇몸 재생이다 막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뭐 주사도 있고 그런 물질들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 궁극적으로 잇몸을 재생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뚜렷하게 있진 않기 때문에.
평소에 그냥 관리 잘 해야지.
잇몸 관리는 할 게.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칫솔질을 매일 하는 것처럼 그 치아랑 그 사이 부분 이런 부분, 잇몸 근처를 자주 닦아주고 스케일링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전신 건강 건강하게 잘 관리하고 성인병 안 생기게 뭐 당뇨나 뭐 이런 거 관리 잘하고.
근데 나는 그런 경우도 꽤 봤어. 만약에 뭐 지금 막 50대다 이런데 이가 엄청 망가져 있는 거예요. 근데 30, 40대 때 자기가 너무 고생을 해서 관리를 못해서 무너졌다는 거야. 만약에 뭐 전악 임플란트를 하거나 하지 했는데 나중에 생각해 보면은 이 사람이 유전적으로 불리한 게 없는 사람도 꽤 있어요. 나는 이가 타고난 게 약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가 나중에 뭐 임플란트 수복을 하고 뭐 보철 수복을 하고 했을 때 그 관리 상태를 보면 그 상태가 쭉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분들이 결국에는 유전적인 거는 아니었던 거야. 그러니까 난 좋은 게 아니었던 거예요. 중간에 뭐 뭐든 게 놓는 시기가 있잖아요. 막 뭐 공부를 놓든 뭘 놓든 치아는 한번 놓으면 되돌이킬 수 없다. 물론 방법은 있죠. 근데 가능한 이제 내가 끝까지 아무리 힘들고 해도 너무 많이 놓지 마라. 부모님들이 옆에서 자꾸 막 속삭일 때 있잖아. 얘 진짜 관리 안 된다고 얘기해 주세요. 막 큰일 났다고 막 얘기해 주세요. 막 이런 경우 있거든요. 근데 나는 이제 그 말을 잘 못 하겠는 거야. 그럴 때 어떻게 해?
애기들은, 완전 애기들은 세균 이런 거 무서워하니까 요즘 애들이 되게 똑똑해서 세균을 다 알거든요. 이런 세균으로 막 이렇게 무섭게 얘기해주면 되게 잘하는 편이고, 큰 애들이 이제 그냥 직시를 하게 해주는 거죠. 요거 선생님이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게 왜 얘기하냐면 선생님이랑 엄마는 널 아끼기 때문이야. <laughs> 널 아끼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건데 결국 너희가 안 좋아지는 거다.
잔소리 아니야? 별로 이렇게 뚜렷한 방법이 없네.
<laughs> 이렇게 썩으면 이제 끝이다. 이거 평생 써야 되는데 어떡할 거냐. 너가 지금부터 잘 닦으면 되는데 뭐 우리는 이렇게밖에 해줄 수가 없다. 너가 책임을 져라. 그렇게 얘기를 해서 자기가 하게끔 만들어야지.
어쨌든 오늘의 결론은 굳이 선택하자면 길게 보면 잇몸이 중요하지만 다 중요하다. 이게 관리라는 게 되게 귀찮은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그냥 놓아버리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이지만 그 유전적인 거랑 상관없이 꾸준하게 관리 잘 해주면 어느 일정 시점까지는 대체로 잘 버텨요. 나는 이제 막 30대, 40대 가면 이 다 빠질 거야 막 이렇게 걱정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약간 탈모도 그런 거잖아요. 머리가 빠지기 시작하면 나 30대까지 버틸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 하잖아요. 거기서 이제 놓아버리는 사람이 있고 끝까지 이제 좀 이렇게 막 관리하는 사람이 차이가 나듯이 치아도 꼭 그런 거라 생각해요. 하루하루가 진짜 꾸준히 관리하면 나중에 건강한 사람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유전적인 게 50% 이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놓치지 마라. 유전적인 건 끝난 거고 내가 얼마나 신경 쓰느냐에 따라 내 이제 예후가 달라진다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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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션이 몇 프로인지를 자주 다니다 보면 대략 이제 인지를 하게 되거든요. 그게 진짜 관리라고 생각해요. 본인이 관심을 갖다 보면 여기 오른쪽 위에는 안 좋은 부분이야. 여기가 좀 더 오늘 안 좋네? 치과에 가봐야지. 막 이런 것들이 플랜이 생기거든요. 잔소리 아니에요?
결론을 내주세요.
끝이 안 나고.
치과에 방문하라. 주기적으로.
끝!